누가 만만해 보이지 않는 방법을 저에게 좀 알려달라고 질문을 남겨놓으셨더라고요. 연애관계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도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만하게 보이는 이유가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아니, 더 많을 수도 있겠지만 핵심적인 이유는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첫째로는 초조해 보이는 거, 이거랑요. 둘째로는 내가 불쾌하다는 것을 제대로 표현 못하는 거예요. 둘 다 중요합니다. 일단 초조해 보이는 건 말이 장황하게 길어지면 초조해 보이는 것 같아요. 내가 내 생각이 정리가 잘 되어 있지도 않고 견해도 짧고 어버버거리거나 버벅거리면 초조해 보이죠. 이런 행동을 만약 자주 했다면 아마 좀 만만해 보이는 이미지로 굳혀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불쾌하다는 표시를 잘하는 게 핵심이에요. 알맞는 방법으로 불쾌한 표현을 잘하셔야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써먹는 팁 중 하나인데, 나를 무시하는 느낌이 들었고 상대가 나를 만만하게 볼 때 마침 그 순간 내 머리는 하얘졌고 생각나는 말이 딱히 없다면 그냥 말을 아끼시라는 거예요. 비언어적인 요소로 전달해도 충분해요. 기분 나쁜 표정을 지으세요. 그게 더 올바른 대처 방법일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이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포지션이 더 불리할 때가 많거든요. 예를 들어 가스라이팅을 조장하는 인간을 제가 예전에 설명을 했었는데 핵심은 이거죠. 타인을 이용하려면 끝없이 그 타인의 무지를 조장해서 힘을 빼놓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나쁘게 말하면 쓰레기고 가스라이팅이고, 좋게 말하자면 인간 심리를 자기 유리한 쪽으로, 자기 득 보는 쪽으로 잘 끌어당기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 상대가 더 유리한 입장에서 나를 만만하게 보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땐 내가 입을 열면 더 초조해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냥 말없이 기분 나쁜 표정과 눈빛을 전달하면 돼요. 비언어적인 요소로요. 오히려 괜히 말싸움하다가 그 상대한테 말문이 막히게 되면서 정신승리 당하고 그제서야 기분 나쁜 표정을 짓는 거는 판단 미스라고 볼 수 있죠. 문제가 시작될 것 같을 때 기분 나쁜 제스처, 불쾌하다는 제스처를 하세요. 상대의 이상한 낚시질에, 이상한 논점 흐리기에 낚이지 마시고요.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이게 보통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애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에요. 그래서 함부로 대하기가 어렵죠. 초조해 보이지 않아요. 불쾌함을 제대로 표현할 줄 알아요. 대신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무조건 배타적으로 배척하고 불쾌함 표시하고 쳐내고 불편해하고 이러진 마시라는 겁니다. 극단으로 가면 이게 또 단점이 돼요. 기분 나쁠 때만 유연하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나에게 덕도 어느 정도 있어야 해요. 그래야 내 주변이 사람이 어느 정도 모여요. 그게 있어야 사람 대 사람으로 신뢰를 쌓을 수 있어요. 반대로 말하면 덕이 없으면 주변에 사람이 별로 없죠. 신뢰를 쌓기도 힘들고요. 대신 뭐 누가 나를 아주 싫어한다거나 증오하는 대상이 될 일도 거의 없지만요. 근데 이건 또 너무 고립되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극단으로 가지 않게 주의하셔야죠. 내가 다른 사람한테 잘해주는 데 있어서, 그 사람을 배려하는 데 있어서 그 사람 심리부터 의심하시지 마시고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를 중점적으로 보면 됩니다.
거기서 만만하게 본다는 느낌이 든다면 초조해하지 마시고 불쾌함을 표시하셔야죠. 이게 다예요. 만만하게 보이는 것에 고민이 많고 그런 인간관계를 대처하는 게 좀 어렵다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은 표정으로 전달하는 훈련부터 하세요. 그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것만 하셔도 정말 많은 부분을 방어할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